반갑습니다. 제임스 선생 인사드립니다. 오늘 샘플 수업으로 여러분께 찾아왔습니다. 음, 이번 샘플 수업이 가정법 마지막 샘플 수업이 되겠네요. 어, 보신 바와 같이 given that 주어 동사 구문입니다. 학생분들하고 구독자분들께서 기존에 보셨던 문법책의 가정법 특수구문이라는 그런 내용으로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 표현의 의미도 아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당연히 가정법 파트에서 다루니까 가정법, 다시 얘기해서 사실의 반대를 전달하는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요. 전혀 아닙니다. 어, 직설법 문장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특이한 형태, 죠? Given that. 여기서 given은 마치 give의 삼 단 변화의 give, gave, given의 과거 분사처럼, 그렇죠? 이거 혹시 과거 분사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학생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어, 계실 거예요. 과거 분사요. 뭐 어떻게 과거 분사가 뒤에 that절이 오고 주어 동사 형태로 갖게 됐지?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어, 과연 그런 건지 이런 특이한 형태를 갖는 이유도 같이 짧게 전달하는 그런 시간을 오늘 갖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실 텐데 바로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네, given that 주어 동사 구문. 네, 제가 빨간색 표현으로 직설법 문장이라고 바로 직설법 문장임을 먼저 드러냈네요. 어, 이 직설법 문장임을, 이게 given that 구문이 직설법 문장임을 설명을 하려면 여러분들께 똑같이 어떤 단계가 좀 필요해서요. 시작부터 어, 단계를 밟기 위해 첫 번째가 이 given that, given that 주어동사 구문이 왜 이런 형태를 갖게 됐는지 이 구문의 기원, 이 형태의 이유를 먼저 설명드릴게요. 일단 뜻을 아셔야 되는데요. 예, given이라는 표현이 진짜 give의 삼 단 변화에서 온 과거분사 형태는 일단 맞습니다. 자, 아, 과연 그런지는 좀 더 확인해 보도록, 좀 이따 확인하고요. 그래서 give가 주다죠. 예, given 과거분사, past participle은 수동과 완료의 뜻이 갖고 있죠. 그래서 좀 어, 직설적으로 해석한다면 뭐뭐가 주어지면, 어쨌든 가정법 구문이라는 그냥 이유로, 예, 가정법처럼 뭐뭐 한다라면, 즉 뭐뭐가 주어지면, 아니면 좀, 좀 더 노멀하게는 뭐뭐라는 상황에서 뭐뭐를 고려할 때라는 식으로 해석됩니다. 어, 제일 좀 바람직한 표현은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뭐뭐를 고려할 때 이런 식으로 어, 이런 표현을 쓰고 싶을 때 given that 구문을 쓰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크게 두 가지의 어, 이 기원을 보는 문법학자들끼리도 좀 의견이 있는데요. 크게 두 가지 기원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제, 제가 생각하는 자, 어, 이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고 두 가지를 일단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부 문법학자들은요, 바로 빨간 글씨에 보시는 것처럼 if it is given that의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죠. 그래서 if 날리고요, it 날리고 is 날린 거죠. 어, 그래서 어, 여러분 아시겠지만 분사 구문이 부사절에서 접속사와 공통된 주어 그리고 해당되는 동사의 꼴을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로 바꾼 거죠. 그래서 given의 형태를 남겼기 때문에 아, 이게 분사 구문에서 온 거 아니야? 라는 표현이 예, 틀렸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가능한, 가능한 충분히 여러분이 추측을 가능하게 잘 하신 거고요. 어, 모든 문법학자가 아니라 일부 문법학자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가주어 진주, 진주어 구문이니까 여기서는 당연히 that절, 그쵸? that절 뒤에 이제 주어 동사가 따라오고 있고, that절 뒤에 있는 주어 동사의 이 절이 진주어가 되죠. 그래서 어, 이 진주어 쪽을 제가 A라고 한다면, 만약 A가 주어지면, 만약 A를 고려할 때 이렇게 되는 거겠죠. 어, 말씀드린 부분을 좀 더 설명할게요. If it is가 사라지면서 분사구문의 모습을 가졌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데, 요거를요, 아예 분사 구문이라고 보지 않고요. 분사 구문과 달리 이 주어의 일치를 필요하지 않죠. 그러니까 it은 가주어잖아요. 그럼 that절은 진주어인데 사실은 우리가 분사 구문에서 분사 구문에 있는 접사 다음에 오는 주어를 생략할 때 전제 조건이 주로 주절 주어와 일치할 때, 주절 주어와의 일치 시에 생략을 하는데 여기서는 좀 주절 주어랑 전혀 일치하지 않음에도 생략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비인칭 독립 부정사 구문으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갑자기 비인칭 독립 분사 구문이라는 용어가 나와서 생소하실 텐데요. 그냥 어려운 게 아니고요. 아, 방금 말씀드린 대로 주절 주어와 일치하지 않더라도 주절 주어와 일치를 하지 않더라도 일치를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주어를 생략하는 주어를 생략하는 분사 구문을 독립적으로 쓰였다 해서 독립 어, 그 분, 비인칭 독립 어, 분사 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독립 부정사 구문, 아, 요게 지금 어, 오타가 냈나요? 예, 죄송합니다. 비인칭 독립 분사 구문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건데요. 어, 여기서 더 발전해서 또 다른 의견, 그러니까 요거를 기반으로 더 다른 의견을 낸 그런 어, 문법학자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는 거죠. Given that 자체를 그냥 하나의 접속사로 그냥 봐버리는 거예요. Given that이 하나의 접속사 역할을 하므로 이를 분사구로 보지 않고 어, 그냥 접속사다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무슨 이게 이제 첫 번째인데요. 저는 이 주장 이외의 것을 여러분들께 주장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 근거도 당연히 dictionary, 그렇죠? 예, 사전에서 <laughs> 여러분께 그 근거를 제시하겠죠. 그럼 제가 생각하는 바를 보겠습니다. 바로 given이 전치사입니다. 음? 어, 여러분 잠깐 좀 이 순간 잠깐 놀라셨을 거예요. 어, given이라는 전치사가 있어? 예, 전치사가 영어로 preposition입니다. 일단 전치사는 용어부터 좀 알아두시고요. 제가 품사와 문장 성분할 때 이 전치사가 preposition이라고 일단 수업을 해놓은 어, 문장 구조, 문장 성분 파트의 수업이 있습니다. 혹시 그런 각각의 용어가 궁금하시면 보시고요. 그러면 이 given의 품사가 전치사인데 그러면 전치사 그래 뭐 알겠어. 난 몰랐지만 하여튼 간에 예, 선생님이 전치사라고 하니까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어, 도저히 이해가 안 되죠. 어떻게 전치사 뒤에 that절이 오지? 전치사 뒤에 주어 동사는 뭐야? 전치사 뒤에는 바로 주어 동사가 올 수 없죠. 주어 동사는 접속사 뒤에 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치사 플러스 전치사 플러스 자, 접속사 중에서 이제 주로 의문사 같은 경우죠. 뭐 what이라든지, 그쵸? 뭐 how라든지 이런 의문사가 접속사 역할하는 이런 접속사를 쓰고 주어 동사면 그나마 일을 하겠는데 우리는 여러분 지금 적어도 저의 수업을 들으면서 어, 뭐 문법적인 사항을 아예 백지 상태에서 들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많은 지식을 갖고 있으시면서도 궁금한 사항을 더 알고 싶어서 들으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옵니까? 대, 전치사 뒤에는 that이라는 접속사가 못 오는 거 아시죠? 전치사 플러스 that이라는 접속사는 아예 못 옵니다. 이게 wrong, 잘못된 문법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게 전치사라고 이 의견이 이렇게 주장하는 문법적 의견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 뒤, 뒤에 that절이 왔다라고 지금 이게 맞는 이 표현이라고 지금 제가 수업을 하는 거 있죠. 제가 무슨 근거로 이렇게 얘기하는 걸까요? 예, 궁금하시죠? 확인해 볼게요. Given이 전치사라면 어째서 that이라는 접속사가 오는 것이 가능한가? 말씀드렸죠? 바로 보겠습니다. 아하, 이거였네요. 원래 처음부터 given that이 아니고요. 원래는 given the fact that 주어 동사 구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럼 이제 이 관계가 너무 자연스럽죠. Given이 전치사가 맞고요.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오게 돼 있죠. 그래서 the fact라는 이렇게 명사가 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명사 that that절이 왔는데 이것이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이 the fact와 that절이 동격 관계, 바로 동격의 동격의 명사절 that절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현대 영어에서 the fact를 생략하면서 요 형태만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여러분들이 그동안 given that을 보면서 이게 어떻게 된 이런 모양인 거지? 어, 어떻게 해서 어, 이런 형태로서 가정법, 가정법 지문에 사용되는 거지? 많은 것들이 좀 궁금하셨을 거예요. 그 부분을 오늘 좀 간단하게 SAMPLE 수업을 좀 어, 해결해 드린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Given that은 원래 given that이 아니라 given the fact that 조동사 문장에서 왔다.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힌트를 제가 드리는 거예요. 무슨 힌트요? Given that 조동사 구문은 사실의 반달을 전달하는 가정법이 아니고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직설법 문장이라는 사실을 이 설명으로 여러분들함께 자 제시를 해드린 거고요. Given이 전치사라는 사실로 모든 것들이 오히려 첫 번째 주장한 학자들보다 두 번째 주장한, 예, 그리고 저는 학자 아닙니다. 이 주장에 저는 동조한다는 얘기예요. 이 두 번째 주장 학자분들의 주장에 저는 동조하고요. 이거, 이것을 통해서 직설법 문제라는 게 확실히 드러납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확인하겠습니다. 이거죠. Given that 조동사구는 왜 가정법이 아니고 직설법? 더 정확히 하면 얘가 조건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요? 뜻을 다시 볼게요. 뭐뭐가 주어지면, 이 조건이 주어지면이라는 뜻이죠. 어쨌든 여러분 저랑 어, 첫 번째 가정법 수업할 때 조건문은 if라는 접속사를 쓴다 할지라도 어떤 조건에 도달하면 그 예측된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일어난다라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직설법이라고 하죠. 예, 직설법이에요. 왜 직설법이냐고요? 이겁니다. 바로 the fact라는 단어가 힌트죠. 사실이 들어있죠. that절이 사실이라고 한다니까요. That절이라는 사실이 주어지면요. 그러니까 이 주어지는 표현, if절 쪽에 뉘앙스를 갖고 있는 뭐뭐 한다라면, 뭐뭐라는 상황을 가정한다면, 뭐뭐를 고려한다라면, 뭐 상황에서 뭘 고려할 때 그거 한, 고려한다면 마치 if라는 접속사가 있는 것처럼 해서 상관이 없어요. 중요한 건 바로 the fact죠. 이러한 사실이 주어지면, 이러한 사실을 고려한다면 하고 사실이란 부분을 지금 제공하기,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절도 이 사실에 맞는 일어날 것이 당연히 발생할 내용을 전달한다는 얘기죠. 뭐뭐라는 사실이 주어지면 이므로 발생할 확률이 높은 사실이나 조건을 전달하는 직설법 문장이 맞습니다. 다시요. Given that이 직설법인 이유는 the fact라는 이 단어가 원래 있던 표현이, 표현이었는데 만약에 더 만약에 아예 요즘에 지금 최종적으로 드러난 모양이 아닌 과거 the fact를 즐겨 쓰던 표현인 given the fact that 조동사였으면 여러분이 아, 이게 가정법이 아니라 직설법이라는 것에 덜 고민했겠죠. 근데 the fact가 사라지면서 모양도 이상해졌고 왜 given 뒤에 that절이 오냐도 자, 모양 형태상의 문제점, 그 다음에 이게 왜 가정법인지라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지만 저의 설명을 통해서 이게 직설법이라는 사실이 확실히 드러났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확실하게 백 퍼센트 해결해드리고 종지부를 찍기 위해서 뭐라고요? Cambridge Dictionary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사전 어, Cambridge Dictionary 구글에 들어가서 지금 들어왔고요. Search Grammar의 Grammar 쪽에 제가 맞춰놓고 이 사전을 활용할 것입니다. 그냥 그대로 given을 치겠습니다. 클릭해 볼게요. 일단 given하고 예, verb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이건 뭐 give의 삼 단 변화의 피피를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밑으로 쭉 내려가면요. 드디어 given이 나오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preposition이 나옵니다. 바로 전치사. 영어로 전치사 preposition이라고 있죠. 뭐라고 설명하고 있을까요? Knowing about or considering. 여기 고려한다는 표현. 그래서 제가 아까 고려한다라면 고려할 때라는 표현이 좀 괜찮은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죠. A particular thing. 특정한 것을 어, 고려하거나 특정한 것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면 이 영영사전, given을 설명하는 영영사전 표현 자체가 지금 뭐가 없어요? 예, 가정법, 사실의 반대임을 나타내는 표현이 전혀 없습니다. 다시 해서 사실의 반대를 나타낼 때는 쓴 표현 possibility, 확률에 해당되는 표현이 전혀 안 드러나 있죠. 확률이 낮다 높다는 설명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전치사가 맞을까요? Given 뒤에 his age하고 바로 명사 왔죠. 예, 전치사가 맞죠. 설명에 분사구문과 관계된 설명은 지금 없습니다. 아예 given은 전치사라고 설명이 나와 있고요. Given 뒤에 바로 명사 왔습니다. Given the fact that, 아, the fact가 있네요. 그리고 이 the fact를 갈로쳤죠. 생략하고 that절이 온다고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걸 그대로 제가 예, 지금 제가 요거는 구구 아, 요거는 지금 Cambridge Dictionary의 화면이고요. 이걸 그대로 메인 수업 화면으로 바꿔서 어, given that에 해당되는 예문들을 다양하게 보여드리고요. 다 요 사전에서 뽑아온 예문이고요. 어, 이 예문들이 전혀 가정의 의미가 없고 다 직설법. 자, 어떤 자, 사항이 사실로 주어지면 당연히 이렇게 일어날 거야 라고 설명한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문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Given that the radius is five meters, find the cir- uh, circumference죠. 아, 이거는 진짜 뭐 여러분들이 실적으로 어, 영국이나 미국에 있는 학생들이 수학 공부를 할 때 수학에서 진짜 제시되는 지문의 예예요. 예, 정말 다양하게 쓰이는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given that 할 때 이 모양이 바로 전치사 뒤에 that절이 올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했죠. 여기 뭐가 생략됐다고요? 예, the fact가 생략됐다는 사실 좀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반지름이 오 미터라는 그 사실이 주어지면 이렇게 되죠. 반지름이 오 미터일 때 예, 이게 지금 가정법일까요? 사실 반대입니까? 예, 원주를 구하라. Circumference, 원주란 단어인데요. 이거를 뭐 사실 반대로 <laughs> 예, 수학 문제를 풀게끔 예, 이런 제시를 할 리는 없겠죠. 예, 당연히 예, 지시문이고요. 더군다나 명령문이죠. 예, 백 퍼센트 직설법 문장입니다. 이거를 if we are given that the radius is five meters, find the circumference라고 해도 되고요. 아, 제가 이렇게 쓴 이유는 지금 일부 학자들 중에서는 이 given을 뭐로 본다고 했죠? 분사구문, 그렇죠? 과거 분사이고 분사구문 형태다. 아까는 가조진조가 가조진조의 if it is given이라고 했지만.
대부분 문장이 그런 식으로 예, 바꿔 쓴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예, 우리한테 우리가 이러한 반지름이 오 미터라는 것이 자, 받게 된다면, 그쵸? 예, 우리가 이런 것을 어, 어, 얻은 사항이라면 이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we란 주어를 써도 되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 비인칭 독립 분사구문이라고 했죠. 예, 주절주어랑 상관이 어, 일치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다 생략한 거예요. 이런 표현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어, 아까 어, 보였던 또 표현을 직접 볼게요. 예, 사전에서 아까 잠깐 봤죠? Given his age. 여기서는 진짜 전치사입니다. 전치사의 특징 preposition 뒤에 바로 명사가 왔죠. 그의 나이를 고려하면 he is a remarkably fast runner. 그는 정말 빠른 주자이다. 예, 전치사. 전치사. 계속 강조합니다. Given 뭐라고요? Given이라는 전치사가 있다. Preposition. 자, 밑에 있는 또 볼까요? 너무 좋네요. Given the fact. 이번엔 아예 제가 the fact를 이렇게 갈로 쳐가지고. 여러분, given the fact that 이렇게 말씀하시면 오히려 더 좋아요. 예, given이 전치사라는 사실을 덜 헷갈립니다. 예, 생략하고 given that 해가지고 좀 헷갈리는 건데요. 아, 전치사라는 사실을 아시고 given that을 쓰신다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Given the fact that 또는 given that he's had six months to do this, he hasn't made much progress. 과거부터 지금까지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가져왔다는 사실을 고려해 본다라면, 그쵸? 예, 어, 이러한 이 사실이 주어진다라면 to do this, 이것을 하기 위해서, 다시요, 이것을 하기 위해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가져왔다라는 것이 고려되어진다라면, 그쵸? 예, 주어진다라면 he, 그는요, hasn't made much progress, 많은 진보, 발전을 한 것은 아니야. 그쵸? 전혀 가정 의미가 없죠. 사실 그대로 전달합니다. 사실이에요. 왜요? 주어진 조건이 사실이니까요. 이런 사실이, 이런 사실이 주어지면. 네. 이게 바로 given that. 어, 정말 희한하죠? 배우기는 가정법 문장에서 배웠는데 알고 봤더니 가정법이 아니다. 뭐라고요? 직설법 구문이다. 음, 바로 의미 때문에 아마 가정법에서 우리나라 문법책에 그 구분한 것 같아요. 한국말에서 뭐뭐가 주어진다면 가, 어, 고려해 본다라면 이런 식의 의미 때문에 아, 일단 가정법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여러분들께 혼동이 있, 일어나지 않았는가 생각되고요. 어쨌든 가정법 파트에서 조건문이라는 영역, if를 사용하는 if를 사용하는 직설법인 조건문이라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given that이 문법책에 이렇게 어, 가정법 영역에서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저의 수업으로 given that 주어 동사절은 바로 뭐라고요? Given이 전치사고 직설법 문장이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인지하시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메인 수업에서는 뭐를 다룰 건지 예, 좀 오늘 좀 예고를 할게요.
메인 수업에서 다룰 특수가정법이에요. 그러니까 요 수업으로 마지막이 되겠고요. 이 특수가정법 메인 수업이 끝나고 나면요. 정말로 그동안 배우셨던 if를 사용하지 않는 가정법 구문들을 다 풀어보는 그런 시간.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공부하신 분들을 아, 마음껏 예, 실력으로 예, 발휘하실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다음과 같이 세 개입니다. In the event that 주어 동사, in the event of 플러스 명사, considering on the 또는 on condition that 주어 동사입니다. 보신 분도 있으실 테고요. 어, 이런 가정법 파트에 특수 구문들이 있었나? 라고 의아하신 분들도 계시, 계시, 계시겠지만요. 여러분들이 좀 더 독해를 어, 어, 수준 높은 책을 본다든지 아니면 더 다양한 좀 전문적인 그런 어, 독해책을 보게 되면 이런 표현이 쓰입니다. 어, 이거, 뭐보다 궁금한 건 이거죠. 어, 얘들은 과연 가정법일까 직설법일까? 그렇죠? 사실의 반대를 전달하는 가정법인지 아니면 직설법인지 궁금하시겠죠? 메인 수업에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수업 시간 가지셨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 SAMPLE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메인 수업에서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도 행복한 그런 수업 시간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